우리 까망이, 우리 까망이. 자, 그 다음에 우리 이쁜 나나. 나나 어디가? 이리 와, 이리 와. 나나 이리 와. 이리 와 먹어. 이리 와. 이리 와, 어서 와. 이리 와 먹자. 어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나나야, 이리 와. 이리 온. 우리 또또. 지금 감기 걸린 또또. 어, 요 정도 만질 수 있게끔 됐어요. 이러다 얼굴 마주보면 도망가요. <laughs> 여기까지도 많이 발전한 겁니다. 나나, 얼른 와. 나나, 얼른 와. 이리 와. 어, 이리 나와서 더 먹어. 아따. 응. 어, 이리 와, 이리 와. 더 먹어. 옳지. 이리 나와서 먹어. 옳지. 말도 잘 듣네. 응? 똥강아지들. <laughs> 많이 먹어. 응, 많이 먹고 아프지 마라. 응, 우리 까망이는 빨리 먹고 몸무게가 좋아져야 어, 수술을 하지. 나는 또 어디 가노? 응? 나나야, 이거 마저 먹어. 응. 이거 마저 먹어, 나나. 나나, 뭐 생각해? 이거 마저 먹지. 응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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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더 먹어. 또, 또 더 먹고. 응. 자. 자. 아이고, 우리 까망이는 먹느라 정신없네. 응, 많이 먹어. 또, 또 아직도 칙칙하네. 응? 며칠 약을 더 먹어야겠네. 음. 나나 많이 먹어. 어이구, 착해라. 어이구, 착해라. 어이구, 착해라. <laughs> 요 녀석이 요런답니다. 많이 먹어. 응? 까망아, 까망이, 나나, 음, 잘 먹었어? 어, 너는, 너도 잘 먹었어? 어이구, 잘했어. 왜 또 그러니, 또또한테. 까망아, 까망아, 아가 이쁘게 잘 키웠네, 우리 까망이. 까망아, 어디 가노? 나나, 나나, 아이고, 이쁘니. 아이고, 이뻐라. 고 이쁘게 커라. 나, 요 아이가 까망이 딸내미예요. 이쁜 나나 얼마나 이쁜지 너무너무 이쁘죠? 예. 아이고, 엄청 이뻐요. 맘마도 잘 먹고 건강하고 잘 놀고 어, 소리도 없고 얼마나 얌전한지 몰라요. 좋은 데 가서 좋은 주인 만나 살아야 되는데, 어? 웃자고.
어, 좋은데 가자. 아이고, 우리 나나 사랑해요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, 아, 어쭈, 어쭈, 됐어. 날이 따뜻하니까 이제 좋지? 엄청 좋아요. 아, 그래. 또 엄마 이따 오- 내일 또 올게. 잘 놀고 있어? 알았지?